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북한 절대 비밀문서 김정은이 직접 지시한 충격 사건에 대해 소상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북한 절대 비밀문서를 입수했습니다. 청년 동맹 돌격대에서 부하를 때려 죽이고 시신 소각한 사건. 김정은에게까지 보고 북한의 대표적인 건설 전문 조직에서 상관이 절도를 의심하여 부하를 때려 죽이고 은폐하기 위해 시신의 경유를 뿌려 화장해버린 사건이 발생해 김정은에게까지 보고된 사실이 아시아프레스가 입수한 절대비밀 지정 내부 문서로 밝혀졌다. 입수한 문서는 절대비밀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김정은 동지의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일 비준과업 자기 대원을 구타 사망시키고 심장판막으로 거짓 보고하여 화장한 자료와 대책보고라는 제목의 것이다. 발행한 곳은 비밀경찰에 해당하는 국가보위성으로 사건의 개요와 더불어 대응책이 김정은의 승인을 받은 것으로 기록돼 있다. 지시나 방침에 관한 기술은 전혀 없으므로 당국 내부에서 주지시키는 것이 목적이라고 생각된다. 문서에는 사건 발생 시기가 적혀있지 않지만 김정은의 비준 승인이 있었던 것이 십이월 삼일이었던 점으로 볼 때 지난해 후반일 것이다. 휴대전화 훔쳤다고 의심해 때려 죽이고 화장한다. 잔혹한 갑질 살인사건이 일어난 곳은 평양 남서부에 위치한 황해북도 사리원시다. 무대는 돌격대로 불리는 건설 토목 전문 조직 중 하나인 이백십육 사단이었다. 돌격대는 군대식으로 운영되는데 그 중대장이 자는 동안 휴대전화가 없어졌다며 부하 대원을 구타해 살해해버린 것이다. 게다가 이 중대장은 사건 발각이 두려워 자다가 심장질환으로 사망했다고 상부에 보고하고 경유를 뿌려 화장해버렸다. 돌격대 이백십육 사단이란 돌격대는 겉으로는 지원제이지만 직장과 조직, 학교마다 보내는 인원의 할당이 있어 참가는 반강제이며 거의 무상이다. 기간은 통상 삼 년에서 오 년 정도이라고 한다. 전국 방방곡곡의 국가 프로젝트 토목 건설 공사에 종사한다. 그 중에서도 노동당 산하 청년단체인 사회주의 애국 청년동맹에 소속된 청년동맹 돌격대는 총인원이 백만 명이 넘는 거대 조직이며 이백십육 사단도 청년동맹 소속이다. 한국 미디어에 따르면 이백십육 사단의 이름이 처음으로 국영 미디어에 등장한 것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백십육 사단은 청년동맹 돌격대 중에서도 특별히 규모가 크며 각지의 철도와 발전소 공사, 삼지연 관광도시 건설, 수해 복구 작업에 동원되고 있다. 그 이름은 김정일의 생일인 이월 십육일에서 유래했다. 비밀문서의 내용은 이백십육 사단 철길건설여단 황해북도련대 사리원시대대 삼중대 중대장이 손전화기를 찾는다고 하면서 대원을 구타하여 사망시키고 후과가 두려워 심장판막으로 사망한 것으로 거짓보고 한 다음 시체를 화장한 자료가 제기되었습니다. 료해한데 의하면 중대장이 침실에서 잠을 자다가 손전화기를 분실하자 자기 대원에게 혐의가 간다고 하여 중대가설막에서 손전화기를 내놓으라고 여러 차례에 걸쳐 구타하여 사망하게 되자 후과가 두려워 대대 지휘부에 그가 잠을 자다가 심장판막으로 사망하였다고 거짓보고를 한 다음 연대 자재과에서 디젤유 삼십 킬로그램을 타가지고 화장터에 가서 시체를 화장하였습니다.
이 문서의 발행처가 왜 비밀경찰인 국가보위성인지는 알 수 없지만 김정은의 승인을 받아 이 안건 자료를 사회안전부 경찰에 보낸다고 적혀있다. 이어 문서에 따르면 심각한 의약품 부족으로 의료 붕괴 상태인 북한에서 주민들은 질병 치료를 위해 침과 뜸, 부항 등 민간 한방요법에 의지할 수밖에 없게 됐다. 하지만 미숙한 시술로 인한 사고도 발생하고 있는 모양새다. 김정은이 직접 비법 의료 행위의 근절을 지시, 당국은 대대적인 단속에 나서고 있다. 아시아프레스는 절대비밀로 지정된 내부 문서를 입수, 국내 취재협력자의 최신 조사와 함께 보고한다. 민간 한방요법에 대한 단속은 지난해 십이월 들어 엄격해졌는데 본격화한 것은 이천이십삼 년 들어서부터다. 북부 양강도에 사는 취재협력자는 다음과 같이 전했다. 개인은 절대 질병 치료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고 당국으로부터 엄격한 통지가 있었다. 김정은의 방침이 내려왔다고 한다. 뜸, 침, 부항 등 의료행위를 하면 노동단연대에 보낸다고 한다. 치료받으러 가는 것도 금지됐다. 앞쪽에서 책으로 공부만 한 사람이 어린이 환자에게 침을 놓아서 내장이 파열한 사고가 있었다는 설명이 있었다. 양강도에서도 미숙한 사람에 의한 치료로 종종 사고가 일어나고 있다. 민간요법 단속을 김정은이 지시한 절대비밀 지정 내부문서를 입수했다. 주제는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육일 지시 비법 의료행위를 하는 현상에 대한 대책적 의견이다. 김정은의 지시를 받아 노동당이 지방의 국영기업 간부에게 비법 의료행위 근절 방침을 전달한 것으로 보인다. 당 및 근로단체 조직들에서 주민, 종업원들 속에서 돈벌이를 목적으로 비법 의료행위를 하는 현상을 없애기 위한 교양과 통제를 강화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사회안전기관을 비롯한 법기관들에서 비법 의료행위에 대한 단속과 통제를 강화하며 비법적인 의료행위를 하다가 인명피해 등 각종 사고를 발생시킨 자들에 대하여서는 공개투쟁을 벌리고 법적으로 엄하게 처벌하여 주민, 종업원들을 각성시키도록 하려고 합니다. 김정은이 민간요법 근절에 직접 나선 이유는 무엇일까? 그 이유를 추측하자면 실제 사고가 빈번한 점과 국가의 의료체계에서 벗어나는 치료행위가 대유행하는 사회질서의 혼란을 묵과하지 않겠다는 자세 때문이라고 생각된다. 이번 대대적인 의료행위 단속에 대해서 협력자는 민간요법을 해온 사람들은 단골만 잘 관리하며 단속의 눈을 피해 치료를 계속하고 있다. 주민들은 아파도 침 한 번 못 맞는 것을 걱정하고 있다라고 말했다. 지금 북한은 어떤 상황인가? 주민 생활의 현실이란 아직도 계속해서 아사자가 발생하고 경제마비와 의료 붕괴에 의해 주민들의 생명이 위협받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사람과 물자의 이동을 극단적으로 제한해서 경제는 마비 상태에 빠진 북한. 이 소식을 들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됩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